최근 우리 기업과 해외 기업 간 특허 분쟁이 증가함에 따라 특허청과 한국지식재산보호협회 지재권 분쟁대응센터는 국제 특허 분쟁 동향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해외 기업으로부터 특허 등에 관한 경고나 권고, 주의를 받을 경우 혹은 해외 기업이 자사 특허를 침해하는 제품을 생산 유통하는 경우 우리 기업이 지식재산권 분쟁에 대응 및 예방할 수 있도록 컨설팅을 제공하고 지식재산권 소송보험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식재산권 문제로 해외 시장 진출 및 개척에 어려움이 있는 기업을 위해 한국지식재산보호협회 지재권 분쟁대응센터에서는 온 오프라인으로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하세요.